자, 오늘, 어, 후원해주신, 어, 진호, 진호님. 자, 그 다음에 다시 일어선다 형님. <laughs> 자, 그 다음에, 어, 잘해드릴게요 성, 어, 잘해드릴게요 손님 형님. <laughs> 자, 그 다음에 봉화촌 형님. 자, 어, 오늘, 어, 소중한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예. 자, 예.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저 열심히 살게요.
예. 자, 이거 한번 금액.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자님들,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형님들, 저기 보이시는 게, 어, 마닐라 베이라는 곳입니다. 풍경 좋지요? 자, 한번 보세요.
제이슨님, 오늘 그분 보니까 어떤 생각 드셨어요?
예, 예. 하, 어, 일단은 정말 도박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저는 또치님도 또치님이지만, 아, 저분 보니까 정말, 어, 아무리 큰 자산가라도 한 방에 갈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형님들 전부 단도박, 어, 한번 해봐요. 자, 그러면 오늘, 어, 아홉 시, 한국 시간 아홉 시에 뵙겠습니다.